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과 구독자가 아닌 시청자 여러분. 뜬금없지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목을 해보셨나요? 여러분이 보고 계신 유튜브가 오목 채널인 건 무시하더라도 아마도 한 번쯤은 누구나 오목을 해봤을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오프닝 룰로 오목을 해보셨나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제가 몇 주 전에 커뮤니티에 올린 투표가 결과를 말해줍니다. 어림잡아서 제 구독자분들 중 십 퍼센트만이 오프닝 룰로 오목을 두고 계시죠. 오목 유튜브의 구독자 중에서만 추출한 표본인 걸 감안하면 그냥 아무나 붙잡고 물어봤을 땐 대부분 이런 반응일 겁니다. 오목 유튜버로서 이런 상황을 보고만 있을 수는 없죠. 특히 오프닝 룰의 존재를 오목의 진입장벽으로 느끼는 분들이 많은 상황에서 더더욱이요. 오목은 정말 대중적인 게임이지만 그걸 공평하게 하려고 만든 룰 때문에 대중화가 되지 못한다? 아이러니하죠. 저는 오목이 아직 더욱 대중화될 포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오프닝 룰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또 어느 정도는 바로 실전에서 둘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사실 이게 말로 길게 설명하는 걸 이해하려니까 어려운 거지. 익숙해지면 왜 이게 렌주룰보다 훨씬 재미있고 공평한 룰인지 금방 알게 되실 겁니다. 일단 전체적인 흐름과 느낌을 파악하고 여러 가지 예시를 들면서 이해되게 해드릴 테니 당장 이해가 안 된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먼저 흑이 세 수를 혼자서 둡니다. 이때 첫 수는 중앙에, 두 번째 수는 흑돌 주변 한 칸 이내에, 세 번째 수는 흑돌 주변 두 칸 이내에 두어야죠. 이 과정을 오픈이라고 하고 이 세 수까지의 모양을 주형이라고 합니다. 주형에는 각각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모양은 포월 주형, 이 모양은 화월 주형이죠. 흑이 돌을 이렇게 두었다면 흑이 화월 주형을 오픈했군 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주형을 오픈하고 나면 백은 스왑 할지 말지 선택합니다. 스왑이란 상대와 흑과 백을 바꾸는 겁니다. 그러고 난 후에 백이 네 번째 수를 둡니다. 만약 스왑을 안 했다면 원래 백이었던 사람이 두고 스왑을 했다면 원래 흑이었던 사람이 백이 되었으니까 그 사람이 사수를 두겠죠? 사수를 두고 나면 백은 일에서 팔까지 포인트를 부릅니다. 백은 사수를 여기에 두고 육 포인트를 불렀네요. 포인트란 흑이 둘 수 있는 오수의 개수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흑은 이 상황에서 여기를 두면 반드시 이기는 게 알려져 있지만 그렇게 된다면 밸런스가 맞지 않겠죠. 흑이 가장 두고 싶은 자리는 여기지만 백이 육 포인트를 불렀기 때문에 여섯 개까지 두고 싶은 자리를 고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어디에 둘지를 백이 선택하죠. 흑은 여섯 개 모두 최대한 강한 자리를 두고 백은 그 중에서 최대한 약한 자리를 선택해야겠죠? 그런데 그러면 백은 최대 포인트인 팔 포인트를 부르는 게 무조건 이득 아닌가요? 아닙니다. 포인트를 부른 직후에 흑에게도 스왑 기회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서로 둘만한 포인트 개수를 부르게 되죠. 내가 팔 포인트를 불렀다가 스왑당하면 좋은 수를 여덟 개나 찾아야 하니까요. 화올 주형의 이 사수 같은 경우에는 육 포인트가 서로 할만하다는 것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백이 육 포인트를 부른 것입니다. 오프닝 과정을 한 번에 보기 쉽게 정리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흑이 주형을 오픈한다. 둘, 백이 스왑할지 말지 결정한다. 삼, 백이 사수를 두고 포인트를 부른다. 넷, 흑이 스왑할지 말지 결정한다. 다섯, 흑이 포인트 개수만큼 오수를 둔다. 여섯, 백이 그중 하나로 오수를 결정한다. 이렇게 다섯 수까지 두어지고 나면 오프닝 과정은 끝난 것입니다. 이후의 진행은 렌주룰과 같이 흑의 삼 삼, 사 사, 장목을 금지하는 걸 제외하면 서로 두고 싶은 곳에 자유롭게 두면 됩니다. 어려우셨나요? 처음 들었을 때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당연합니다. 복잡하기도 하거니와 무엇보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납득이 안 되기 때문이죠. 그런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과 같은 오프닝 룰 초보자 까망이와 하양이의 오프닝 과정을 보면서 좀 더 친숙하게 오프닝 룰을 배워봅시다. 까망이가 흑, 하양이가 백으로 시작했습니다. 까망이는 오프닝 룰을 배운 지 얼마 안 됐지만 오목교 유튜브에서 포월 정석강의 영상은 본 적이 있기 때문에 포월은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까망이는 바로 포월을 오픈합니다. 이제 하양이는 스왑할지 말지 선택해야겠죠. 그런데 하양이는 포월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상대에게 백을 넘깁니다. 백이 된 까망이는 자기가 알고 있는 유일한 사수를 두고 육 포인트를 부릅니다. 하양이에게 다시 스왑 기회가 왔네요. 하양이는 포월 육 포인트를 어디에 찍어야 하는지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상대에게 흑을 다시 넘깁니다. 까망이는 배운 대로 자신있게 육 포인트를 찍고 하양이는 왠지 느낌상 제일 약해 보이는 이 자리를 선택합니다. 까망이는 저 자리 진행을 공부한 적은 없지만 오프닝 지식으로 이 오수가 흑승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대국을 시작합니다. 첫 판은 까망이가 무난하게 수를 내서 이겼네요. 하양이는 첫 판을 지고 조금 다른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까망이보다 실력은 좋은 것 같은데 오프닝 지식 때문에 지는 것 같단 말이야. 까망이는 다시 포월을 오픈했습니다. 여기서 하양이는 전판처럼 스왑하지 않고 자기도 모르는 사수를 둡니다. 그리고 팔 포인트를 부르죠. 까망이는 당황했습니다. 일단 팔 포인트를 찍을 자신은 없으니 까망이는 스왑합니다. 하양이도 팔 포인트 자리를 알고 부른 건 아니지만 사수를 일부러 약하게 두었기 때문에 팔 포인트 흑승을 낼 자신이 있었습니다.
이번 판은 하양이가 흑을 잡고 뒤흔들면서 이겼네요. 까망이와 하양이의 이야기는 하나의 예시일 뿐이고 오프닝 과정에서는 정말 다양한 전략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형이 이렇게 많은데 뭘 어디서부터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엄두가 안 나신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오목 고인물들 사이에는 오프닝북이라는 자료가 떠돕니다. 다양한 주형의 사수들에 대해서 오수의 유불리를 정리한 자료죠. 이번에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원작자님께 허락을 받고 중국어로 된 오프닝북을 번역해 저희 구독자님들께 배포하기로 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하지만 오프닝북은 오프닝 룰을 시작할 때 필요한 자료이긴 하지만 의존해선 안 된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치트키가 아니라는 거죠. 어차피 이걸 다 외우진 못합니다. 경험이 쌓일수록 아는 모양도 늘어나겠지만 결국 잘 모르는 주형이 나오면 기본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주형을 공부할지 고민되는 분들이라면 가장 대중적인 화월, 포월, 구월을 추천합니다. 오래전부터 화포구라고 묶어서 불리며 인기가 많은 주형이면서 팔 포인트 내에서 가능한 사수가 많이 없어 처음에 배우기도 쉬운 주형이죠. 여러분이 오프닝 룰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다면 아직도 궁금한 게 꽤 많으실 겁니다. 이 영상에 남겨주시는 오프닝 룰에 대한 질문은 제가 책임지고 계속 답변 드릴 테니까 풀리지 않은 궁금증이 있다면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요즘 오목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현재 유일하게 오프닝 룰을 지원하는 앱인 오목도장을 추천드립니다. 언젠가 여러분을 모두 오목도장에서 만날 날을 기다리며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